자, 저는 절대 이해가 안 되는 사연이 들어왔습니다. 남한테 <laughs> 싫은 소리 못하고 혼자 끙끙 앓는 나. 이제 평소에 호불호가 확실한 성향인데 그런데 말은 못하고 혼자 속으로 쌓이고 스트레스는 더 많이 놔두고 이런 사람들이 이제 한번 터지면 왜 주변 사람들한테 거의 폭탄을 던지잖아요.
음, 음, 음.
그러면 이제 저 사람 왜 저래? 막 그래서 혼자 이상한 사람 되고.
사연을 제대로 읽으셔야지.
네. 아니에요.
벌써 본인 생각을 얘기하시는 거예요.
<laughs> 알았어. 맞아, 읽을게. 표현하고 넘어가는 게 맞는데 어떻게 고칠까요?
아니, 이거 이 방송을 들으시면 무슨 사연인지 모르실 거 아니에요. 좀 제대로 읽어주세요.
아니, 그러니까 아니에요.
<laughs> 근데요.
이 정도면 다 읽은 거예요. 직장관계나 인간관계에 있어서 호불호가 자기는 확실한데 말을 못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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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말로 표현하고 싶다. 근데 성격을 고쳐야겠다. 표현하는 성격으로 고쳐야겠다.
음,
왜냐하면 어쩌다 한 번씩 화를 내면 주변 초토가 되고, 그러니까 지나치게 화를 내게 되는 거죠.
음.
이런 경우에는.
이게 우리 유 대표 수연 씨 같은 경우는 이해를 못 할 거예요. 이거하고 정반대되는 사람이에요.
절대. <laughs>
근데 저도 약간 수연 씨랑 비슷한 성격인데 저는 이 얘기가 이해가 가요. 왜 그런지
왜요? 왜 표현을 안 해?
사람이 성격 고칠 수 있어요. 이분이 몇 살에 한 직장만 30대라고 치고 30대 성격 바꿀 수 있어요?
나 많이 바뀌었어요.
음, 음,
나 독설에서 매우 많이 부드러워졌어요.
음.
그쵸, 대표님?
어이가 없는 웃음이다.
동의 안 해?
음, 음. 우리 수연 씨는 원래부터 그런 여자였어. 이거하고 이 사연분하고 정반대야.
나 진짜 많이 바뀌었다니까.
자, 바뀔 수는 있는데 바뀔 때 모멘텀이 필요해요. 이분은 그거예요. 자기는 호불호가 성향은 강한데 남한테 얘기를 못해. 그러면 우리가 해야 될 건 왜 그런가 이거 고치게 해야 되잖아. 저는 딱 보니까 진단 나옵니다.
어떻게 고쳐?
이분이 성격적으로 보면 자기애가 굉장히 없어요. 그러니까 뭐냐면 이런 얘기 있잖아.
자존감인가?
자존감, 자기애, 자존감. 그러니까 뭐냐면 자기가 자기애가 별로 약하다 보니까 남한테 호불호를 표현을 하는 게 남한테 신뢰가 될까 봐 자기를 표출을 못하는 거야. 자기애가 강한 사람은 남한테 요만큼의 신뢰가 돼도 내가 스트레스를 못 담아놔요. 왜냐면 남을 생각하는 마음과 자기를 생각하는 마음이 상충이 돼. 그럴 때 자기애가 강하면 이걸 표출해. 자기애가 약하면 표출 안 해. 그러면 이런 사람들은 계속 쌓이다가 왜 사람 좋은데 화나면 무섭다고 그러잖아요. 응?
우리 대표님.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분은 이런 거야. 남을 배려해서 아무 말을 못하는데 자기가 마음에 안 드는 거야. 마음에 안 드는데 말을 못해. 자기애가 약한 거야.
그렇구나. 그 말은 인정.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나는 내가 좋고 싫은 거를 얘기한다고 해서 상대방이 상처를 받을 이유도 없고 내가 좋아하고 싫어하는 거지 너랑은 상관없는 거지. 근데 그걸 바뀌라고 얘기하는 것도 아니고 너한테 내가 그건 싫다 뿐이에요.
그쵸.
끝이야 그걸로. 그렇다고 내가 너보고 바뀌어 이런 것도 아닌데 왜 그 말을 못하지?
그러니까 이게 인간이라는 게 그 단재 신채호 선생이 유명한 얘기 있죠. 역사는 아와 비아의 투쟁이다. 끊임없는 투쟁. 그 얘기를 왜 하셨냐면 인간은 혼자 살 수는 없어. 근데 이게 서로 좋아하기도 하지만 투쟁을 해. 근데 여기에 보면 이거 부딪히는 거거든요. 자기하고 남하고. 그 투쟁에서 내가 우선이면 얘기를 하는데 내가 우선이면 얘기를 못해. 싫은 건 싫다고 얘기하고 남이 상처받을 거 고민하지 말고 질러보시라는 거야. 일단 질러보고 그럼으로써 남이 상처는 보듬어 줘라. 그러니까 일이 터지기 전에 걱정하지 마라.
그래, 채찍과 당근. 하고 싶은 말 다 하고 하지만 그게 네 잘못은 아니야. 내가 그걸 싫어하는 것뿐이지 네가 바뀔 필요는 없어. 그런 식으로 이렇게 타협을 봐주면 되잖아. 마무리를. 그럼 나는 할 말을 다 했고 그리고 너가 잘못한 게 아니라고 얘기까지 다 했고 그랬으면 된 거 아니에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쵸? 나는 항상 시작할 때 화내고 끝날 때 웃거든요. 근데 우리 대표님은 그걸 싫어하는데 처음부터 웃어야 된다 사람은. 나는 할 말부터 하고 그 다음에 웃어요. 마음이 편해 웃는 거지 사람이. 안 그래요? 할 말을 다 하고 마음이 편해. 이제 네가 받아들이든 안 받아들이든 어쨌든 난 좋게 헤어질 거야. 그래서 헤어질 때는 항상 좋게 헤어져요. 내 생각엔. 웃으면서. 난 웃으면서 헤어지지 않은 적이 없어 사람들하고. 그 사람들 속은 어떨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래서 네 오늘 자 대답이 됐을 겁니다. 잘 들으셨을 거예요. 자기애. 예. 저도 그 말이 맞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이게 본인이 좋고 싫음을 표현을 해야 본인의 스트레스를 안 받는 스타일이라면 표현을 하셔야 돼요.
그렇죠. 맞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거를 상대방한테 뭘 강요만 안 하면 돼.
맞습니다.
너 그러니까 바뀌어 라고만 안 하면 돼. 예. 네, 그러면 오늘 사연은 이렇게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